안녕하세요, 롱이입니다. 이번에는 저번에 이어서 뉴 슈퍼 마리오 브라더스 U 디럭스를 해보려고 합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이번에는 마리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Okie dokie. Here we go.
디저트 사막. 아, 이번에도 두근거리는군요. 디저트 사막 1. 딩구르르 얼바위 지대.
Let's go.
안돼. 꽃은 너구리보다 안 좋으니까 먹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오씨. 동전밖에 안 나오네. 오. 다행히도 거북이 등껍질에 맞지 않았습니다. 어휴. 썩은 플라워 싫어. 아, 거북이로 뭘 하면 될 것 같은데. 거북아, 나랑 같이 가자. 오씨. 뭐야 이거. 아, 이러면 나오네. 이러 먹었으면 좋았을걸. 뭐야 저거. 다행히도 살았습니다. 설마 두 번째 스타코인? 역시나 두 번째 스타코인이네요. 전 동전 먹기 귀찮으니 스타코인만 먹고 갈게요. 아, 위에 다람쥐 날아다닌다. 세 번째 스타코인도 깔끔하게 먹었습니다. 이제 깃발에 가면 될 것 같아요.
아, 1업. 됐다. 깔끔하게 1업을 가져왔습니다.
Oh yeah, Mario time! Yeah.
새로 나온 톳텐이다. 큰일이에요. 소중한 아이템을 수상한 녀석이 빼앗아 가버렸어요. 수상한 녀석 아닌데, 우리 친구인데? 도망치는 속도가 너무 빨라서 도저히 잡을 수 없을 것 같아요. 부탁이에요. 도와주세요. 뭐야, 설마 친구가 도둑이야? 좀처럼 구하기 힘든 특별한 아이템인데. 아, 이럴 때가 아니지. 그 녀석은 도토리 평원으로 도망쳤어요. 아, 그렇지. 급할 때는 토관을 이용하면 되지. 오, 친구가 도둑질을 했나 보네요. 좋아. 친구 혼내주겠습니다. 도토리 평원으로 가자. 친구 혼내주러.
Let's go!
도둑질은 나쁜 거야. 특별한 아이템 내놔. 오이씨. 잡았다. 되찾아주셨군요. 고맙습니다. 이건 보답이에요. 곤란한 일이 생기면 써주세요. 오! 피 도토리? 이제 아이템 3개다. 왔으니 이것 좀 가져갈게요. 이제 4개다. 디저트 사막으로 가자. 아, 엉덩이 아프겠다. 화약이 묻어가지고. 디저트 사막, 선인투성이 동굴. 아, 동굴 싫은데.
안전하게 얘 먼저 죽이고 갈게요. 오이씨, 머리만. 아, 나 이미 있는데 꽃. 오이씨, 꽃이 알아서 내려왔어. 안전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됐다. 깔끔하다. 스타코인. 아니, 위에 너무 무서워. 너무 위험하잖아. 뭐야, 위에 갈 수 있는 것 같은데, 뭔가? 뭐야, 이거. 위에 아까 뭔가 동전 같은 게 보였는데? 뭐야, 이거. 비밀 공간이다. 저 스타코인이 목표니까 스타코인을 다 먹어야 합니다. 역시 깔끔하게 스타코인 먹고 깃발까지 찍었다. 이거 뭐지? 찍는 건가? 아, 깜깜한 동굴 싫어. 이게 뭐야? 스타코인 아무것도 없는데? 오이씨.
박쥐 다 제거된 것 같죠? 뭐야, 저기 위에. 이게 나가는 구멍 있다. 스타코인 있는 데 같은데? 깔끔하다. 스타코인 어딨어? 다시 위에 있네. 이럴 때는 제 몸을 날리는 겁니다. 날려야지 먹을 수 있어요. 아저씨야! 안 돼! 같이 가자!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위험했어요, 조금. 아, 깜깜한 동굴 다시 박쥐 소환됐어. 오우씨. 그래, 가자. 날아 도망치자. 제 시간이 없기 때문에 요시 두고 도망쳤어요. 200점.
Oh yeah, Mario time!
아직까진 깔끔하다. 벌써 보스까지 깨졌어.
Let's go!
아이스 좋아. 전 불보다 아이스가 더 좋아해요. 왜냐면 저걸 얼릴 수 있거든요. 아, 동굴! 오씨. 오, 쟤 뭐야. 아, 쟤 진짜 까다로운 애인데? 뭐야, 죽네? DS 때는 안 죽었는데? 위에 뭔가 있어. 오, 스타코인이다. 마음에 드는 것은 아이스의 그래픽이 좋다는 거예요. 위보다 많이 좋아졌어요. 뭐야 이거? 먹어버렸네? 아기 요시가? 이 요시 뭐야? 금요시? 금색깔이네. 뭐야, 동전밖에 없네? 아, 다행이다. 아래쪽으로 안 갔어.
왜 아무것도 없잖아, 스타코인. 난 스타코인을 원하는데. 아, 나 이미 먹었는데. 불도 먹을 수 있나? 좀 위험한데. 어머, 입 안 뜨겁니? 아, 입 안 뜨겁니, 요시야? 요시 데려와야겠다. 요시야, 같이 가자. 스타코인 있겠지? 역시나. 요시야, 넌 위험해. 뭐, 아이스니까 내가 처리해줄게. 됐다. 나머지 하나 어디 있지? 너 불 도망치네? 못 보고. 짱 재밌다. 안 돼! 요시야! 요시야! 요시. 역시 우리 착해, 요시. 안 도망가고 있었어요. 난 요시 믿고 있었다니까. 오씨. 아. 마지막 스타코인 깔끔하게. 도망가. 오씨. 요시 덕분에 살았어. 요시야 물을 먹었어. 요시야, 근데 불 먹으면 입 데이는데? 진짜 안 뜨거워? 아, 요시 너무 뛰어가는 거 귀엽다.
마리오 타임.
고마워, 요시야.
야!
드디어 중간선까지 왔다. 디저트 사막 중간선. 돌리고 오르고 바위 요새.
It's a go time!
가자. 깔끔하게 스타코인. 두 번째 스타코인은 어디 있으려나? 와, 깔끔하다. 내가 원하는 대로야. 내가 이 모습을 원했어. 오씨, 끼일 뻔했다. 오, 다행이다. 깔끔하게 아이스도 먹어주고. 아직까진 좋다. 오, 됐다. 됐다. 아직까진 좀 무난한 것 같아요. 이거 왜 만들어놨지? 떨어졌다. 왜 막혀있어? 오, 좋다. 깔끔해. 아, 마지막 스타코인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이쯤에. 아, 왜 깨졌대. 이 아래 왜 만들어 놓은 거지? 오씨. 오, 안 돼. 오. 아니, 이런 비밀의 길이.
아우, 이렇게 올 줄 몰랐네. 이제 와르르도 무서워. 조그매지니까. 저 여기 올라가는 길이 없는 거 있지? 다행이다. 하나도 다시 옆쪽으로 가야 될 뻔했어요. 빨리 가자! 끼기 전에. 맨날 여기 있어요, 이런 게. 어이씨. 오, 오, 달 뻔했어. 오. 와르르가 멈췄어. 뭐야? 중간 보스한테 무슨 약을 뿌리는 거야? 뭐야? 중간 보스 발레한다. 오이씨. 아, 중간 보스 조금 발전하긴 했는데 아직 애매하다. 나한테 이렇게 약하게 죽기, 이렇게 빨리 죽다니. 아, 진짜 넓다. 아, 오늘로 안 될 것 같은데. 뭐야, 쟤 저쪽으로 갔어. 뿌리던 약을. 어? 우리 피치성한테, 아니, 피치한테 무슨 짓을 하는 거야? 아니, 저 마녀 웃음소리. 좀 가볼게요. 아, 이거 오늘 못 깰 것 같아요. 아무래도. 시간 꽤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여기서 오늘은 마치고 다음에 또 만나서 디저트 사막 끝낼게요. 그럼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